네, 요거 모델은요, 그 덱스터에서 나온 그 미니 기타 JUNIOR M이라는 모델이에요. M은 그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호가니로 되어 있고요. 뒷면, 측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전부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open pore 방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보시면 그 목재 결이 보이시죠? 나무 결까지 보이는 그런 그 마감 방식이에요. 상당히 기타 울림을 상당히 좋게 만들어주는 공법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일반 무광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좀 더 소리가 좀 더 울림이 좋고 잘 나는 그런 방식입니다. 뭐 항간에 떠도는 소리로는 그 비싼 기타일 경우에 라카칠을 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라카는 아니고요. 라카칠을 해서 마무리를 하는데, 라카로 마무리하는데 저희 사이트에도 그 컨텐츠 보면 있긴 있는데요. 라카칠로 하면 상당히 소리가 좋아진대요. 많이 좋아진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요 기타는 그 미니 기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조그매요. 이거 그 설명 페이지, 상품 설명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그 크기 비교해 놓은 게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 크기 비교해 놓은 거 보시면서 그 얼마나 작은지 보시면 알 거예요. 그 성음에 보면은 그 타이디라든지 KTRV 시리즈가 있는데 그 시리즈보다 조금 더 작아요. <coughs> 그 시리즈보다는 넥도 좀 작고요. 그리고 통도 작아요. 통이 이 정도면 뭐 일반적인 기타 정도 사이즈 되는데 그 좀 스몰 사이즈 그 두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너무 얇은 기타 body는 아니에요. 그런다고 뭐 그 너무 뚱뚱하지도 않고 참 그 뭐랄까 균형 잡힌 미니 dreadnought? <laughs> 귀여워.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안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 문양, 옛날에 그 새마을 운동 그 마크 <laughs> 이파리 같은 쭉 돼 있어요. 쭉 돼 있고 끝에 덱스터라고 로고가 쫙 박혀 있는데 이게 저는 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이런 제품, 요거는 그 다른 그 예전 그 뭐냐 요즘에 쓰는 그 그래프테크 뉴번은 아니고요. 그래도 sustain이 상당히 길어요. 이 녀석이 나름 미니 기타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헤드 부분 돼 있고요. 그리고 헤드도 되게 조그매요. 헤드 기어도 되게 조그맣게 돼 있고, 그래서 좀 쳐볼게요. 이게 다른 기타들보다 판이 조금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울림이 좋습니다. 이렇게 쳤을 때 일단은 기타 넥이 좀 더 좁아요. 일반 기타 넥보다 좀 더 좁기 때문에 그 운지에 있어서 사실 뭐 초보자들이 좀 이런 기타 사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손가락이 너무 작으시다, 어린이들 내지는 청소년들 괜찮은 그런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사운드도 괜찮고 운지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일반 것보다 조금 작아야 돼. 이게 넥이 폭도 좁고 그리고 길이도 좁고, 그래서 일반 손 크기 좀 크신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손가락 두꺼우신 분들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선택 잘 하셔야 되고요. 나중에 샀다가 후회하시면 안 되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통이 작기 때문에 좀 이렇게 중저음이 중후한 사운드 그런 건 나지가 안 나요. 소리가. 그런 소리 안 나고 그 대신에 깔끔하고 명쾌한 소리가 납니다. 이런 기타는 보통 여행용으로 좀 많이 분류를 하는데, 기타 좀 치시는 분들이 이제 큰 기타 메고 어디 들이나 산이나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되겠죠. 특히 요즘에는 EBS 스페이스라든지 TV에 가끔 이렇게 미니 기타 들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지금 트렌드로 자리 잡는 게 아닌가. 미니 기타라는 게 예전에는 그냥 예뻐 보이고 귀엽고 그냥 어린이들용으로 좀 구매를 했다 치면, 요즘에는 기타 좀 치시는 분들이 자기만의 스타일을 내기 위해서 이런 기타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소리 참 마음에 들어요. 진짜 좋아. 그 앞에 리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제가 스트로크를 세게 했는데 그래도 피치 픽업까지 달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커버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스트로크 정도는. 그래서 진짜 입문용, 진짜 너무 <coughs> 키가 작으셔가지고 아니면 체구가 작은 초중학생들한테 어울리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일반 성인 초보자일 경우에는 이런 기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넥이 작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나중에 또 다른 기타 잡고 그러면 안 좋은 면이 있을 것도 같아요. 그냥 경험 없는 제 생각일 뿐이고 <laughs> 선택은 자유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기타 좀 치시는 분들이라도 전혀 선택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괜찮네요. 이제 이 제품은. 자, 이렇게 해서 JUNIOR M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